마포구는 여름철 감염병 발생과 해충으로 인한 주민 불편 신고가 급증함에 따라 방역활동을 강화해 감염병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적으로 메르스 환자 발생에 따라 주민 불안감이 가중되고 있어 방역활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에 마포구에서는 친환경 방역을 실시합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 보건소에서는 여름철 감염병 발생과 위생 해충으로 인한 주민 불편 신고가 급증함에 따라 민원 다발 지역, 노후주택 밀집 지역 등 취약 지역을 대상으로 방역 활동을 강화해 감염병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적으로 메르스 환자가 발생함에 따라 주민 불안감이 가중되고 있어 마포구 새마을 자율방역대와 함께 민관 합동으로 지역 방역 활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방역소독은 약품을 물과 혼합해 50마이크론 이하로 미립화해 분사하는 형식으로 공중 체류 시간을 길게 해 잔류 효과를 높이는 친환경 연무소독과 분무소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 위생해충의 출몰이 왕성한 장마철 광범위 지역과 하천 수풀 지역에 국한하여 연막소독을 실시하는 등 친환경 방역을 실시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